얼갈이를 반으로 가르고요. 김치는 거의 원리가 다 똑같기 때문에 어렵지 않죠. 아, 이거 한 번 더 갈고. 자, 보리쌀을 이렇게 담가놨거든요. 이제 보리밥을 해줘야 되는데 보리쌀을 한 삼십 분 정도 불렸는데 요거는 밥을 먹을 게 아니라서 이렇게 물을 좀 넉넉히 넣고 합니다. 푹 불지가 않아서요. 텃밭에서 따놓은, 따다 놓은 오이가 있어서 요것도 좀 넣어보려고 해요. 근데 엄청 못생겼죠? 이게 비가 많이 안 올 때 딴 거라서 약간 쓴맛이 있더라고요. 먹어보고. 음, 괜찮네요. 잘 절여졌어요. 자, 깨끗이 헹궈줍니다. 저는 지금 네 번째 씻었습니다. 네 번. 자, 갈아 놓은 거 넣고요. 마늘. 아까 새우젓가루 넣어서 매실. 물김치니까 물을 이렇게 홀홀하게 넣어줍니다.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. 보리밥 이렇게 잘 됐습니다. 좀 식혀야 되겠죠? 좀 식혀주세요. 잘 식힌 보리밥을 넣어줍니다. 간단하죠? 잘 절여진 얼갈이 배추를 이렇게 넣고요. 이렇게 하고 아까 오이를 집에 굴러다니는 오이가 많아서 이렇게 살짝 소금에 절여놨거든요. 이것도 같이 김치통에 얼갈이 배추를 깔고 그래서 짜라라라라라라라라 끝입니다.